지난해 GOODTV에선 전국을 돌아다니며 인형극으로 복음을 전하는 도바울 선교사의 사역을 소개하며 아들 예찬군의 투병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예찬군이 투병 소식을 알린 지 1년 만에 하나님 곁으로 떠났습니다. 예찬군은 마지막 호흡을 하는 순간까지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진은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30년 넘게 전국을 돌아다니며 인형극으로 복음을 전한 도바울 선교사. 급성 림프모구 백혈병을 앓는 아들 예찬군을 돌보며 힘들게 문화선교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3년 전 완치된 줄 알았던 백혈병이 재발된 아들을 보면서도 선교의 끈을 놓기는커녕 더욱 기도하며 GOODTV 글로벌 선교 방송단으로도 활동하는 등 투병 생활을 함께 해왔습니다. 지난해에는 굿티비를 통해 도선교사의 사연이 소개될 때 예찬군의 투병 소식도 알려지게 됐습니다. 도선교사는 이후에도 가족들과 예배하며 지인들에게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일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찬군은 보도 후 1년이 흐른 지난 11일 그토록 바라던 하나님 곁으로 떠났습니다. 예찬군은 마지막 숨을 몰아쉬면서도 믿지 않는 친척과 친구들에게 끝까지 복음을 전했습니다.
굉장히 위독하고 그런 상황이 왔었어요. 특히 믿지 않는 가족들을 전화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큰아빠하고 연결해서 영상통화로, 큰아빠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에서 다시 저를 만날 수 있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더라고요. 나 이제 천국 간다. 나 이제 천국 간다. 너희들 나 만나려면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믿어서 천국에서 만나자.
이날 발인 예배 때에는 가족과 친척, 친구들이 함께 예찬군이 생전 가장 좋아했던 찬양을 부르면서 천국 가는 길을 배웅했습니다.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재능 있는 축구 선수를 발굴하는 일을 하고 싶단 꿈을 꿨던 예찬군. 비록 꿈을 못 이루고 떠났지만 이름처럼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찬양하며 복음을 전한 예찬군이 천국에서 평안히 쉬길 바랍니다. GOODTV NEWS 진은입니다.